안녕하세요. 김천 건국부동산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김천 I.C 인근의 대로변에 있는 상가를 보러 나왔습니다. 오토바이를 주로 취급하는 곳이네요. 시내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어서 접근성이 좋은 곳인데요. 건축물 대장상의 면적은 약 21평 정도인데 실제로는 약 70평 정도로 보이는 건물이 있습니다. 건물 뒤쪽에는 국유지가 약 70평 정도 있어서 건물의 앞뒤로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. 어떤 업종이 좋을까요? 용도에 맞게 쓰실 분께 추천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